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미국에서 전해지는 놀라운 소식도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됐습니다. 1월 20일부터 4년간 진행이 되죠. 취임 첫날 대규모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주제는 크게 네 가지였어요. 국경보호, 에너지, 관세, 소수자 정책이었습니다. 한국 부동산 시장에 트럼프 대통령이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좀 저희가 정리를 드려보겠습니다. 쇼킹부동산은 단기적 전망과 장기적 전망에서 여러분께 나눠서 설명을 드려요. 현재 한국 부동산 시장은 장기적 관점에서 하락보다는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고 영상에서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죠. 왜냐면은 기준금리가 낮아지는 추세고 또한 에너지 원자재 가격이 1년 전 대비해서 안정된 흐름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다면요, 에너지 정책과 통화 정책이 바이든 정부 때와는 달라지게 돼요. 아니, 뭐가 달라지게 되는데 에너지 정책에 따라서 국제유가가 영향을 받는데 이 국제유가는 물가에 절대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물가는 또한 통화정책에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또한 통화정책은 미국 국채 수익률과도 연결이 됩니다. 미국 국채 수익률은 대한민국 유동성 지표에도 영향을 주면서 부동산 시장의 수요 증감과 연결이 돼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을 잘 살펴볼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요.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 임기 시작 전에는 시장에서 인플레이션 재발을 우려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 전에 뭐 이제 10년물 국채금리가 뭐 5%까지 간다 이런 얘기까지 있었어요. 왜냐면은 안 그래도 과열된 미국 경제 상황에서 폐쇄적인 이민 정책의 노동시장 불균형이 더욱더 확대되고 임금 상승률이 높아지면서 서비스 물가를 자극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여기에 관세 확대로 서비스 물가뿐만 아니라 공산품 가격 상승까지 우려되면서 한때 이제 문제가 됐었던 높은 인플레이션이 다시 재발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었는데 트럼프는 나름 이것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었더라고요. 첫 번째는 에너지 생산량 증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파리 기후협약 재탈퇴와 국가에너지 비상사태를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유가가 모든 인플레이션의 시작과 끝이라는 걸 트럼프 대통령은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석유, 가스 시추를 허용해서 물가 하락을 유도하고 전략 비축유를 채우며 에너지 수출에 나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취임 전에 이제 국제유가가 WTI 기준은 80불대 수준이었는데 현재는 74불 수준까지 안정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부 구조조정 착수입니다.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한민국과 다르게 서비스 물가가 굉장히 끈적하게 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 서비스 물가는 인건비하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됩니다. 근데 지금 노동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이 불일치가 되다 보니까 실업자는 줄어들고 일을 할 사람을 찾기 위해서 계속 임금을 올리는 결과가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가 상승률 둔화도 이제 좀 느리게 나타나고 있는 측면이 분명히 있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은 당선되자마자 정부 구조조정에 착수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발령 취소, 채용 중단, 직원 해고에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했고, 이제 일론 머스크가 요즘 이제 트럼프 정부의 황태자로 불리고 있지 않습니까? 정부 효율부를 만들어서 앞으로 본격적인 구조조정에 나설 거란 이야기가 있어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 2023년부터 미국의 공공부문 고용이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2년 사이에 이렇게 기울기 보시면 급등한 거 보이실 거예요. 반면에 미국의 민간 부분 고용은요, 2023년부터 증가세가 좀 완만하게 됐었거든요. 물론 절대값에서 공공부문 차지하는 비중은 적지만 워낙 급격하게 늘어왔던 것이 민간 부분 고용까지 합쳐지면서 실업률 감소와 그리고 고용시장 타이트한 고용 환경으로 연결됐는데, 그것이 좀 반대로 되지 않을까? 왜 미국 공공부문에서 고용이 크게 감소하고 해고자가 증가하게 된다면 이 사람들이 또 민간 부분에서 좀 유입되다 보니까 타이트한 고용시장 환경이 좀 더 해소될 거란 시장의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 다보스 포럼에 참석해서 궁극적인 목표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자, 기사 볼게요. 금리 내가 연준보다 더 잘한다. 지금보다 많이 내려야. 그래서 국제유가가 본인의 정책 때문에 많이 내려오면은 금리를 즉시 내리라고 제롬 파월 의장한테 요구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어디서 많이 보던 그림이에요. 또한 전 세계적으로 저금리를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이 먼저 낮추고 전 세계적으로 금리가 하락해야 된다. 솔직히 지금 미국에서 금리를 많이 안 낮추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EU나 중국이나 뭐 한국이나 지금 경제가 좋은 나라가 별로 없거든요. 침체된 상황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인 통화정책, 완화적 통화정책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가 먼저 낮출 테니까 전 세계적으로도 저금리가 따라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딱 트럼프 대통령 발언 보면요, 자산 투자하는 사람들이 가장 좋을 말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과거 트럼프 대통령 임기 때도 비슷한 상황이 있었어요. 자, 2019년 3월 말 기사 보겠습니다. 대놓고 금리 인하라는 트럼프 대통령, 제롬 파월은 아직 아니다. 이 당시 제롬 파월 의장은 기준금리를 꾸준히 올리고 있었고, 대한민국도 그에 따라서 기준금리를 1.25%에서 1.75%까지 올렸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 금리를 2.25에서 2.5%까지 올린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어요. 당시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문재인 정부 시절 유일한 집값 하락기가 2019년 1분기 때 헬로시티발 역전세난으로 나타나게 되죠. 자, 어찌됐든 제롬 파월 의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말을 당시에 무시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한 6개월도 안 돼서 그해 8월에 보험적인 성격으로 금리를 낮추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만들었던 미중 무역전쟁에 따른 쇼크, 경기 침체 가능성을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면서 금리를 낮췄고요. 대한민국도 그에 따라서 기준금리를 1.75%에서 1.25%로 낮추게 됩니다. 그게 2019년 10월 16일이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부동산 시장은 과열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12, 16 부동산 대책으로 연결이 됐어요. 물론 한 번의 사례긴 하지만 과거에도 트럼프 대통령은 제롬 파월 의장에게 금리를 낮추라고 요구했고, 당시 제롬 파월 의장은 정치적인 이슈는 고려 대상이 아니라고 했지만 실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통화정책도 미국의 통화정책을 따라가면서 다시 저금리로 돌아왔더라. 그래서 그러면서 부동산 시장이 과열됐다는 과거에 한 번의 사례가 있었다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물론 한 번의 사례 갖고 이번에도 똑같이 될 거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좀 여러 가지 정황상 이런 내용도 있었다는 걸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본은 지난 금요일 기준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기준금리 0.25%에서 0.5%로 0.25%포인트 인상을 했습니다. 0.5%라는 기준금리가 일본에서는 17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것으로 엔화 강세가 나타나고 있어요. 자, 일본에서 기준금리를 올릴 때마다 이제 주식시장 투자자들은 좀 긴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엔캐리 청산 가능성 때문에 그런데 지금 BOJ나 금감원에서는 엔캐리 청산 가능성은 좀 낮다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 다 선반영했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한때 1달러에 1480원 수준까지 올라갔었던 달러 환율은 점차 안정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금리 인상 이후에 1430원을 유지하고 있어요. 환율을 결정하는 요인이 무수히 많은데 그중 중요한 영향을 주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주변국의 환율이거든요. 워낙 장기적으로 엔저가 나와 있었고 또한 완화적 통화정책을 일본은행에서 지속을 하다 보니까 대한민국 원화도 같이 약세가 나타났다가 이번에 금리 인상을 하면서 좀 이것이 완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1430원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물론 여전히 갈 길은 멀어요. 오늘 영상 요약해드리겠습니다. 금융시장은 트럼프 대통령 취임 전에 인플레이션 재발 가능성을 우려했어요. 이것으로 미국 국채금리와 대한민국 원달러 환율도 불안한 모습을 보였었죠. 자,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임기 시작하고 나서 에너지 생산량 확대와 정부 구조조정으로 물가를 안정시키려는 계획을 발표를 합니다. 자, 과거 임기 때처럼 연준 의장에게 기준금리를 많이 낮춰야 한다고 요구를 하고 있어요. 또한 더불어 이번에는 다른 국가도 저금리를 내야 된다고 강조를 하더라고요. 과연 이것이 실제 실현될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과거 트럼프 대통령 임기 때도 비슷한 요구가 있었고 실제 6개월 뒤에 긴축은 종료됐었고 대한민국도 같이 통화정책 흐름이 흘러갔다는 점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뭐 당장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주는 것보다는 장기적 관점에서 영향을 주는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쇼킹부동산 가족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